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성태, 이화영 대질신문에서 이들이 만났어요. 김성태 전 회장이 굉장히 격앙된 항의를 했다는 거죠. 형이 어떻게 나한테 왜 이러냐라는 겁니다. 어떤 대화가 오고 갔을까요? 이화영, 김성태 대질에도 부인, 그제 대질신문, 김성태, 안부수, 박모 쌍방울 부회장, 그리고 이화영 부지사 이렇게 4명이 만났어요. 자, 그러자 이화영 전 부지사를 뺀 3명, 아태협 회장, 쌍방울 부회장, 김성태, 대북송금 경기도가 알고 있었다라고 3명은 얘기했어요. 인정한 거예요. 하지만 이화영 부지사 혼자만 쌍방울이 알아서 보낸 것 경기도는 몰랐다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대질신문 전부터 고성과 말싸움도 있었다라는 보도도 나옵니다. 자, 일단 쌍방울이 보낸 이 거액의 불법 송금 금액에 대해서 4명 중 3명은 경기도도 알고 있었다라고 얘기했고 경기도 돈이다라고 쌍방울 김성태 회장은 얘기하고 있고 이화영 전 부지사만 모르는 일이다라고 부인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4명이 어떻게 자리 배치됐는지 저희 채널A가 상세히 취재를 했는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야, 이거 참 리얼하죠? 검사가 앉아있고 앞줄에 김성태, 이화영, 뒤에 쌍방울 부회장 박모, 그다음에 안부수 회장 이렇게 4명이 앉아 있었다는 겁니다. 이렇게요. 완전 옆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랑 지금 김병민 최고위원 요 정도 거리예요. 완전히 눈앞에 있는 거죠. 이 자리에서 이렇게 4명이 대질신문을 했으면 심리적으로 굉장히 서로가 복잡할 것 같아요. 시선을 회피하려 하려는 사람도 있었을 것 같고 계속 눈을 맞추며 무언가를 진실을 얘기하라고 압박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 같고 그것이 대질조사의 묘미죠. 김광선 변호사님, 검사 때 대질신문 해봤습니까?
네. 아니, 많이 하죠.
아, 대질신문 많이. 대질신문을 하면 효과가 있어요? 어떤 겁니까?
이제 너무 첨예하게 대립돼가지고 이제 대질을 해도 별 효과가 없다 할 때는 안 하는데, 이제 말의 신빙성에 있어서 둘의 태도를 보면 굉장히 이거 대질 효과를 얻을 수 있다 하면 이제 대질을 해요.
예.
왜냐하면 그 상황 자체를 검사가 그 자리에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럼 누가 그 당시 상황을 구체적이고 설득력 있게 설명하느냐, 그에 따라서 누가 거짓말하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그런데 대질을 때 이렇게 4명 대질 온 경우는 너무나 이례적인 것 같아요.
사자 대질은 처음이다.
예, 예. 사체 대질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제 대질을 하는 이유가 지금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자리에 있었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 뭐 김성태하고 둘이 대질했는데 김성태하고 완전 뭐 말이 서로 달라. 그럼 또 다시 뭐 안부수 불러갖고 또 대질해. 또 박모 회장하고 대질해. 이제 그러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래, 다 모아면 3대 1이잖아요.
아예 다 모았다, 4명을. 다 오시오. 예.
근데 3명인과 1인데 3명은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고 한 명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누구 말에 신빙성이 오를까요?
아, 3명이 더 진술이 신빙성이 가는 거다.
그렇죠. 신빙성에 있어서 무게감이 이제 3명으로 가는 거예요. 더군다나
그래서 대질 조사를 한다는 거군요.
안부수는 구속돼 있는 상태였잖아요. 쌍벌 박모회장은 지금도 구속되어 있지만 그 전에 구속돼 있어서 같이 만날 기회가 없었어요. 그럼 말을 맞추기가 어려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검찰 입장에서 보면 아, 이거 너무나 대북 송금 자체는 명백한데 뭐 문건이랄지 이런 거에서 명백한데 이화영이 그것까지 부인하니까 굉장히 답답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이화영 부지사 좀 이해 안 가는 게 적어도 대북 송금하고 500만 대, 300만 대 거기까지는 인정을 해야 하는 게 아닌가. 상식적으로 보면. 그 옛날 조국 사건 똑같죠. 너무 뻔한 것까지 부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화영 부지사의 모든 말이 거짓말처럼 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적어도 대북 송금까지는 인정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대북 송금도 몰랐다고 하니까 과연 뭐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두 번째. 첫 번째는 대북송금 인지 여부. 두 번째는 김성태 회장이 이재명 대표와 전화를 했는지 안 했는지. 민주당 쪽에서 뭐 각기 다른 주장들 나오고 있잖아요. 이것과 관련해서도 3대 1이었다고 합니다. 김성태, 이재명 지사와 통화했다. 안부수, 박모 회장, 그 자리에서 내가 봤다. 자, 그 자리에 있었던 이화영, 통화 연결한 적 없다. 이것도 3대 1입니다. 이거 다시 한번 재생 가능합니까, 피디님? 자, 순서대로 좀 볼게요. 이 지사와 난 통화했다. 김성태가 얘기하니까 뒤에 박모, 안부수 나도 봤다. 인정을 합니다. 이화영 전 지사만 나는 아니다. 홀로 아니다. 라고 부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이화영 전 부지사에게 김성태 전 회장이 이렇게 항의를 했다고 합니다. 회사 다 망하게 생겼다. 나 감옥에 들어갔다 나오면 70세다. 20년 알고 지냈는데 형이 어떻게 이럴 수 있냐? 라고 격앙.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마셨는데 왜 기억이 안 난다고 하느냐? 라고 격앙을 했다고 합니다. 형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라는 겁니다. 전용기 의원이 상임위 일정 때문에 이 국회로 갔습니다. 그래서 서재헌 부대변인 나오셨습니다. 네.
어떻게 보세요, 대질 조사?
그러니까 대질신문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거짓말해서 그게 거짓으로 판명 날 수도 있는 것이고 그 기억의 착각 그리고 착각하고 싶은 그 기억들이 대질신문하면서 아 본인이 생각했던 것이 그게 착각이었고 잘못된 것이구나 해서 통화를 했다, 통화를 안 했다가 또 이게 진실이 밝혀지는 그런 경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저 당시는 그때도 이재명 당대표는 그때 이제 이야기했던 것이 앞서 주제가 있었던 5,503억 대장동 이 과장 발언이라고 해서 그때 재판받고 있었다. 저녁 8시까지. 그래서 그때는 통화를 확실히 안 했다라고 이야기했었거든요. 그리고 이화영 부지사는 연결한 적이 없다. 근데 그 두 분은 이제 전화한 것은 있는데 전화 내용은 사실 아직 알려지지 않은 거 아닙니까? 사실은 이 핵심은 전화 내용인 것인데 스마트팜 관련해서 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했다 치더라도. 그리고 행여 계속 이제 이화영 부지사도 뭐 차명 계좌로 1억 나노스 주가 조작에 가담해서 주식을 샀다는 것이 있기 때문에 모르는 거지만 이화영 부지사가 이재명 지사도 주식을 하기 때문에 나노스 주식 한번 사보세요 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 자체가 중요해서 이 부분은 저는 정확하게 이게 너무 한 2, 3년 지나서 통신 기록이라든지 어떤 녹취나 내용이 남아있는지 모르겠지만 그걸 검찰이 그걸 좀 제시해서 하게 되면 좀 더 진실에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쌍방울 회장, 쌍방울 부회장 입장 같은 건 이해해요. 그런데 김영주 의원님 더 잘 아시겠지만 아태협 회장이잖아요.
네.
아태협 회장. 이화영 부지사가 경기도에 아태협을 추천했다라는 얘기도 나와요. 그런 아태협 회장이 인정하잖아요. 경기도도 돈 보낸 거 알고 있었고 이재명 지사랑 통화하는 거 다 봤다. 아니, 아태협 회장이 인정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이화영 부지사가 지금 부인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우선은 이재명 지사조차도 통화한 것 같다라고 하는 걸 이화영 지사만, 부지사만 그런 적 없다고 얘기하는 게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우선은. 두 번째는 제가 봤을 때 이화영 지사의 개인 잘못이 되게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황적인 판단 능력에 대한 자기의 하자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은 말하자면 그냥 모르쇠로 일관할 수밖에 없는, 즉 지난번에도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습니다만은 예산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돈을 주기로 했다. 그런 차질에 대하여 과연 얼마나 지사와 협의하에서 그럼 쌍방울로 할래요라는 얘기를 하고 나온 건지. 저는 사실 이화영 부지사를 너무 잘합니다.
예.
현장에서 기분 술 한잔 먹고 네가 내. 이렇게 순간적으로 해버릴 수도 있는 거고, 형 알았어. 그렇게 됐을 경우에 만약 그렇게 됐다면 그러면 이 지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뜨악하는 문제일 수도 있는 거고 뒤늦게 사실 알게 될 수 있는 부분도 하나 있는 거고요. 물론 치밀하게 논의 속에서 아, 지금 바로 돈이 안 되니까 쌍방울한테 먼저 내고 우리가 내게 하자라고 협의를 한 거지. 그것은 수사상으로 밝혀내야 되는데 가장 큰 문제는 이화영 지사의 어떤 문제를 푸는 스타일이 굉장히 즉흥적이라는 거예요.
그렇군요.
제가 아는 조금 내가 이전 지사한테 신뢰되는 말이지만 제가 겪어온 바로는 스타일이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통 크게 합시다. 내가 책임질게요. 이런 질런 문제 때문에 본인이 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 그렇게 봅니다.
그렇군요. 경기도지사가 모르게 평화부지사가 쌍방울이랑 해서 북한에 돈을 보냈다면 경기도지사 체면과 입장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가능한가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는 이렇게 나는 돈을 보낸 적이 없다. 나는 몰랐다. 그러면 거기서 문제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사실은 이재명 지사의 스탠스는 그렇게 될, 나는 한 푼도 북한에 돈을 보낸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야 하면 어떻게 되는 문제냐는 거죠.
예.